네, 안녕하세요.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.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남자분들은 등을 넓히기 위한 운동, 그 다음에 여자분들은 탄탄한 뒤태를 원하신다면 이 운동을 하세요. 원암 덤벨로우 운동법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. 주 운동 부위는 광배근, 승모근, 중부, 등형근입니다. 부운동 부위는 대형근이고요. 어, 주의사항은 몸의 반동을 이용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허리의 아치형 상태를 어, 유지하시면서 운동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무릎을 많이 구부려 다리 힘으로 하지 않습니다. 주의사항이에요. 그리고 운동 방법은 덤벨을 들 때 복부 옆구리 쪽 부분으로 들어줍니다. 아시겠죠? 광배근 자극을 주기 위해서 위함입니다. 그리고 로우 자세가 허리가 안 좋을 때 수행하기 어렵지만 one arm을 이용하면 허리가 안 좋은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. 운동 세트는 한 세트당 오 세트 십 회, 총 오십 회 해주세요. 그리고 어, 호흡법은 수축일 때는 숨을 내뱉어주고요. 이완일 때는 숨을 들이마셔주면 됩니다. 반복 실시해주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.